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사람을 회복하는 시간, 위에서 주시는 힘을 얻는 최고의 시간에 모일 수 있는 어, 이 시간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내 안에 heavenly power, heavenly talent가 임하는 시간, 또 heavenly mission이 내 안에 실제 적용되어지는 깊은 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세요. 자꾸 집중하지 못하게 보이는 것, 들리는 것 속에 흔들리도록 만드는 사단의 세력은 그리스도 앞에 완전히 무너지게 하시고, 에덴을 회복하는 언약의 시스템, 기도의 시스템, 아워스의 시스템이 준비되어지는 시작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기도수첩 제목은 에덴을 회복하는 이십사입니다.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중에 팔 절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언약을 정확하게 잡으려면 이 두 단어를 기억해야 합니다. 구원받은 모든 성도에게 있는 heavenly talent와 말씀의 적용입니다. 문제는 heavenly talent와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 오늘의 적용이 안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붙잡을 때 사단은 결박되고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며 많은 천사가 동원됩니다. 그런데 나의 오늘의 말씀이 적용되지 않으니 나도 모르는 사이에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적용되는 사람은 세상의 시작과 끝을 보기 때문에 나, 나의 것, 나의 욕심에 사로잡힐 수가 없습니다. 문제가 왔을 때는 당연성, 필연성, 절대성을 보고 응답이 왔을 때는 오직 유일성, 재창조를 봅니다. 또한 일의 문제, 문제, 갈등, 아, 일의 오늘, 문제, 갈등, 위기 속에서 heavenly talent를 봅니다. 사람의 오늘을 볼 때는 잘못한 것, 틀린 것, 망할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heavenly talent를 보게 됩니다. 그것이 그 사람에게 적용되게 하는 심부름을 하게 됩니다. 이때 에덴을 회복하는 이십사가 나옵니다. 첫 번째, 인류 역사상 최고 저주의 사건. 인류 역사에 지금까지 일어나고 있는 것이 에덴 동산의 사건, 네피림 사건, 바벨탑 사건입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축복. 두 번째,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축복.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축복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육 장 십사 절, 방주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하나님이 함께할 것이니 우상에게서 나오라는 명령입니다. 이 언약은 빛의 경제와 하나님의 나라, 즉 에덴 동산을 회복시키는 가장 큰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세 번째, 언약 가진 자들에게 오는 역사. 이 언약 가진 자들에게는 반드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이삭에게, 그리고 야곱과 요셉을 통해서 렘넌트에게 확실한 증거가 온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오늘, 일의 오늘, 사람의 오늘에 적용시켜 응답받는 모델이 되어야겠습니다. 이러면 교회와 응답, 일, 사람, 그리고 나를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이것을 보고 언약이 내 것이 된 언약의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드디어 기도의 시스템이 만들어집니다. 이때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천지개벽이 일어납니다. 네. 한 주간 참사람 회복이라는 말씀을 주시고 오늘 기도수첩으로 에덴을 회복하는 이십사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 이미 이 흐름 속에 있는 것 자체가 참 사람을 회복하는 시스템 속에 있, 있고 그리고 에덴을 회복하는 시간임을 확신하며 어, 모인 또 모이지 못한 모든 렘넌트들 안에 보좌의 축복과 능력의 어, 정말 능력이 가득 담기고 지금 이 시간에 또 현장에 흑암이 무너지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먼저 두 가, 어, 세 가지 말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의인이 어인이 찍힌 어, 이거 참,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그 방에 예루살렘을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강단 말씀에서 시급하게 회복할 것이 있다 하시면서 참사람과 오늘을 회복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오늘은 어떠셨나요? 하루의 시작이 오직 복음, 하루의 방향과 목적이 오직 세계복음화, 하루의 힘을 얻는 예배와 기도의 시간이 어, 있으셨는지요? 이미 지금 방주 안에 있는 여러분들의 하루는 결코 무의미하지 않는 하루라고 확신합니다. 저는 강단 말씀을 가지고 어, 기도수첩을 보는데 과연 이 Heavenly Talent 이 안에 무엇이 있는 건가? 우리가 Heavenly Power, Talent, Mission이라고 정말 계속 들었는데 과연 진짜 무엇인가? 이것이 좀 머리가 아닌 좀 마음으로 좀 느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처음부터 아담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모든 사람을 볼 때 내가 이 사람에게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 무엇을 주었는가 봐야 합니다. 교회에서 우리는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질문해야 합니다. 또 말씀이 선포되는 그 시간, 내가 잡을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말씀 속에서 정말 원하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질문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았는데 어떻게 이 말씀을 실제 삶에 적용해야 할까요? 그 키가 오늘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붙잡는 순간 흑암은 결박됩니다. 말씀을 붙잡는 그 순간 성삼위 하나님이 내 안에 역사하시고 천사들이 동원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삼오늘을 이제 풀어주셨는데 나의 오늘, 그리고 일의 오늘, 사람의 오늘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나의 오늘은 시작과 끝이 분명해야 합니다. 이것을 봐야 삼, 육, 십일을 잡지 않습니다. 이것을 보지 못한다면 내 나, 그리고 내 육신, 그리고 내가 원하는 성공을 붙잡아야 합니다. 시작과 끝이 분명한 사람은 문제가 왔을 때 당연히 와야 할 것임을 미리 아는, 아는 사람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을 주셨음을 발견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음을 확신하는 사람입니다. 시작과 끝이 분명한 사람은 응답이 왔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응답을 주신 이유가 오직 복음을 위한 것임을 발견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유일성의 응답이 발견되어지고 재창조가 되어지는 사람입니다. 또한 일 또는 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속에 오늘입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사람들은 문제가 오면 문제 기다렸다는 듯이 간절하게 뛰어들어갑니다. 특히 율법의 그릇, 그릇을 가지고 정확하게 문제를 바라봅니다. 결국 문제, 갈등, 위기 이 세 가지로 크게 보일 수 있는데, 나눠질 수 있는데, 우리 대학의 제자는 이 모든 것을 가지고 Heavenly Talent를 보며 보좌로 전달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결국 문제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특히나 많이 생기는데, 사람과의 오늘 속에서 어, 잘못하는 것, 틀린 것, 망할 것을 보면 어, 내 생각으로 내가 마음에 맞게 정말 내 기준에 맞게 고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셔야 함을 보고 Heavenly Talent가 임하도록 기다리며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주신 Heavenly Talent를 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 사람에게 적용되네, 적용되게 하는 심부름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복음 없는 상태와 다른 것이 없습니다. 어, 이때 에덴을 회복하는 이십사가 나오게 되는데, 결국 사람에게 진짜 문제는, 문제의 시작은 에덴 동산의 삼, 그리고 네피림의 육, 바벨탑의 십일 사건에서 시작되었다고 말씀해 주셨고, 어, 하나님께서 사람의 힘으로는 이것을 절대 할 수 없다는 것을 아시고 유일한 해답인 여자의 후손을 약속하시고 아무 조건 없이 방주 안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 안에 있으면 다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시며 우상에게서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속에 있기만 했는데 빛의 경제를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나라, 즉 에덴 동산을 회복시켜 나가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어, 이 언약을 가진 자들에게 반드시 역사가 일어났고 지금도 일어나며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가장 먼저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통해, 그리고 그 후손 이삭, 야곱과 요셉을 통해 렘넌트 일곱 명에게 확실한 증거가 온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 말씀 속에서 이 증거를 확인하며 인도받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오늘, 일의 오늘, 사람의 오늘을 적용시켜 응답받는 모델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 언약이 내 것이 되는 언약의 시스템, 누릴 수밖에 없는 기도의 시스템, 이 속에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이 만들어진다라고 오늘 기도수첩을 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오늘 학교 가는 길에 그냥 새벽 예배를 그냥 틀면서 갔습니다. 그냥 들리든 들리지 않든 그냥 들, 틀면서 이제 갔는데, 왜냐면 제가 학교 가는 길에 사실 핸드폰을 제일 많이 좀 하는데 에스엔에스 좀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그 속에서 나도 모르게 틀린 것이 자꾸 들어오게 돼서 좀 결단했던 게, 오고 가는 길에 말씀을 틀자, 말씀이 좀 내 안에 계속 내 삶 속에 있도록 하자 하면서 조금 이거 한 가지를 좀 바꾸려고 해서 그냥 틀면서 갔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학교 이제 업 속에서 이제 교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들리더라고요. 이제 병태생리학 시간에 이제 대사증후군이라는 이제 병에 대한 질병, 질병과 그게 무엇인지, 또 어떻게 예방하는지, 또 어떻게 치료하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뭐 배우는, 좀 공부하는 시간인데, 대사증후군의 위험 요인 중 하나가 어, 낮은 사회의 지위를 가진 사람이라고 이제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설명하시기를 낮은 지위를 가진 사람은 운동할 시간이 없을 수밖에 없다. 당장 먹고 살기 바쁠 수밖에 없다. 근데 그렇게 하시면서 아, 그렇게 안 되려면 열심히 공부해서 성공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실 작년에도 이렇게 이 비슷한 수업을 했을 때는, 또 이렇게 비슷한 말씀을 하셨을 때는 딱히 아무 생각이 안 들고, 아, 열심히 해야겠다, 그냥 마냥 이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아, 이번 수업 때는 좀 이 말씀을 들으면서 좀 기도가 좀 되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대학은 이 삼육십일을 가르치고 있는데 공부를 열심히 할 이유가 그저 잘 먹고 잘 사는 것, 성공하는 것으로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이 현장에 부르신 이유가 이것이 아닙니까? 하면서 좀 기도를 하면서, 어, 근데 문제는 저마저 공부하는 이유가, 또 수업 듣는 이유가, 어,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하는 이 이유가 학점 잘 맞기 위해 이 하는, 어, 공부를 좀 해왔던 것이 좀 보여서, 아, 이것이 아니라 학점을 위한 공부가 아니고, 어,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려서 그 속에 나오는 학업, 그 속에 발견되는 달란트를 찾게 해달라고 좀 하면서 기도를 하면서, 그러다 보니 이제 제가 축구를 이제 운동선수를 하면서 나 성공, 우상 이것이 너무나도 각인되어서 순간순간 좀 이 속에 좀 빠지는 나를 계속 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어, 정말 이 속에서 나를 건지신 이걸 좀 보게 하시면서 아 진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완전하고 충분하며 또 이것으로만 이유 없이 어, 열심히 힘들게 노력하는 저들을 살릴 수 있도록 힘을 달라고 이렇게 좀 기도가 되어져, 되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기도수첩을 그 이후에 이제 또 이걸 딱 보는데 어, 정말 마음이 좀 많이 마음에서 많이 눈물이 나더라고요. 왜 말씀은 알고 믿는데 이 말씀이 내 삶과 상관이 없을 때가 많을까? 이 말씀이 정말 마음에 담겼습니다. 어, 시작과 끝을 못 보고 눈앞에 삼육십일을 바라보고 속는 사람, 그리고 문제가 왔을 때 기다렸다는 듯이 낙심하는 사람, 사람의 잘못, 틀린 것, 그리고 망할 것을 보면 내 생각으로 또 내 기준 속에서 해결해 주려던 사람이 저거든요. 그러면서 항상 틀리기 시작하니까 이 아이큐가 낮은 내 생각으로 말씀을 해석할 때도 많고 일 속에서 내 생각으로 미리 겁먹고, 그러니까 이제 헤븐의 탤런트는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는데 이것이 오기 전에 항상 내가 차단을 하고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혼자 생각하고 판단하고 그러는 모습들을 좀 많이 보게 하셨습니다. 어, 오늘 공중전화 말씀 속에서 공중전화에서 전화를 받으시다가 돈 봉투가 있는 가방을 올려놓으셨는데 이제 전화를 하고 깜빡하고 전화를 끊고 그냥 나오게 되고 그것이 이제 사라지게 됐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어, 나의 신앙생활이 어쩌면 실컷 응답과 축복을 다 받아놓고 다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놓쳐버리고 있지 않는 오늘은 아닌가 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좀 많이 안타깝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삼원을 좀 하던 거를 점검하면서 다시 조금씩 이제 편집, 다시 설계, 다시 디자인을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항상 이 삼원을 할 때는 제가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런 삼원이 아니고 정말 시급한 지금의 나라는 사람, 그리고 이 사람을 회복할 유일한 길은, 또 오늘을 회복할 길은 이 삼오늘이구나. 이것이 좀 마음속에 많이 담, 더욱 담겨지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어, 강단과 기도수첩, 본부 말씀 가지고 정말 토요일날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신발끈이라도 묶어라 하시는데 정말 이것을 다 보지 못하시더라도 한 단어라도 어, 적어, 적어놨던 그런 노트를 펼치면서 한 단어라도 나의 오늘, 일의 오늘, 사람의 오늘 속에 좀 실제 적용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천지개벽하시는지 확인하는 OURS 대학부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저의 서밋 타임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포럼이 가능하신 어, 분이 있을까요?
네, 저 할게요. 어, 저도 요새 수업을 듣다가 생각이 난 건데, 뭔가 의료 부분이나 그냥 의학, 의학뿐만 아니라 뭔가 많은 부분에서 세상이 발전되고 점점 좋아지는 것처럼 보이는데, 뭔가 어느 한쪽은 분명 결여돼 있다? 망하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뭔가 될 수가 없고 사람이 살아날 수가 없는 그런 세상인데, 음, 세상 사람들은 자꾸 대책을 세우고 정책을 만들고 뭔가 더 나은 세상을 만들려고 하잖아요. 근데 이런 세상이 뭔가 지난주부터 수업을 듣는데 저한테 되게 보여줬던 것 같아요. 사람이 힘을 내봤자 사람 수준이고 열심히 해봤자 그래봤자 고작 사람일 텐데 나는 이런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참 생명을 가진 내일 기도수첩처럼 에덴 동산의 근원적 축복을 가진 참 사람을 알게 하신 거고, 어, 세상 사람들에게 진짜 답이 되는 오직 그리스도를 알게 하셨다는 게 오늘 묵상하면서 감사했고, 그리고 강단에서 진짜 저의 문제는 전도문이 열리지 않는 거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부분을 놓고 진짜 말씀 따라가야겠다. 강단에서 목사님이 말씀하신 민-, 미션들 안 되어져도 다시 도전해야겠다. 계속 복음을 선택한 오늘이 돼야겠다. 그런 결단이 되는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혹시 성재도 포럼 가능하실까요?
저는 오늘 하면서 어, 이번 주에 정시기도 말씀해 주셔서 정시기도를 좀 이제 마음을 정해서 도전해야겠다 생각을 해서 아침에는 이제 삼구삼 기도를 회복하고 또 점심하고 저녁에 저녁은 지금 하는 서밋타임의 기도 시간을 활용하고 이제 점심이나 낮에 하는 기도는 어, 제가 일하면서 좀 시간을 만들어서 기도를 하려고 도전 중이고, 기도를 이렇게 하면서 조금 필요하다 느끼는 게 이제 멈춤의 시간이 좀 필요한데, 이거는 진짜 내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밖에 될 수가 없겠구나. 제가 아무리 뭔가 딱 제 생각과 제 의지대로 아무것도 안 하고 딱 멈춰도 이게 상황이 허락이 안 되면은 기도를 할 수가 없는데, 아 진짜 내가 무언가 이렇게 하려고 하기보다는 내가 하나님께 진짜 어, 이 기도 아니면은 하나님 영적 상태 회복할 수 없다는 믿음 자체가 이제 멈춤의 시간이 아닌가 스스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행위의 멈춤도 중요하지만 내 마음과 생각을 가장 낮은 곳으로 보내는 게 또 멈춤이지 않을까 스스로 좀 생각을 해봤고, 이번 주 제 미션은 안 되어짐에도 도전을 하라고 하셨던 것처럼 매일 기도 수첩을 좀 회복을 하고 또 이 기도 수첩과 더불어서 그, 그 뭐죠? 정시 기도가 좀 회복이 되는 그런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붙여왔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혹시 가능하실까요?
할렐루야. <laughs> 어, 사실 이 <laughs> 에덴을 회복할 이십사, 나는 이 에덴을 회복하는 이십사가 참사람을 회복하라는 그 말씀으로 좀 많이 와닿았고, 그러면서 이제 이때 핵심 메시지였는데, 그때 약간 그 시-, 서론에서 주셨던 말씀에 제가 좀 충격을 받았던 게, 그 나의 오늘은 조금 이해가 됐는데, 이제 일의 오늘과 사람에 대한 오늘을 얘기하실 때, 보통 이렇게 짜증나는 일 생기고 그 사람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이렇게 나하고 안 맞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트러블이 생기면 그냥 뭐, 에이, 그냥 이렇게 뭐 치부해버리거나 이렇게 하는데, 그런 어떤 갈등, 뭐 말할 수 없는 어떤 그런 게 왔을 때 그 사람의 어떤 단점을 보지 말고 그 사람이 그렇게 어떤 뭘 했든 간에 그 부분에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주시는 헤븐이 달란트가 있다라는 거, 그걸 찾아야 된다라는 거. 근데 굉장히 그, 그게 제, 저한테는 진짜 신선했거든요. 되게 이렇게 좀 그 크게 저한테 부딪혀왔고, 어떤 정말 이번 주 강단 말씀처럼 시급하게 우리가 회복해야 될 두 가지, 참사람과 오늘을 회복하라는 말씀을 딱 이렇게 주셨잖아요. 이게 좀 구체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을 어떻게 회복하냐. 물론 강단에선 오늘의 시작을 정말 오직 복음, 정확히 얘기하면 오직 복음의 말씀을 붙잡고 시작하는 거고, 예. 그 말씀 붙잡는 게 여정의 시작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의 시작은 오직 복음의 말씀 붙잡는 거고, 모든 진행, 그러니까 모든 방향은 오직 세계복음화. 그러면서 결국 하나님을 향한 집중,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오직 성령 충만, 그 집중, 그거 아니면 안 되기 때문에 나의 오늘이 맞는데, 그러니까 그 시작과 끝을 알고 이제 움직이면 되는데, 이 모든 오늘의 이 판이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정확하게 편집되어 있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정확하게 붙잡혀 있지 않으면, 그러니까 냉정하게 얘기하면 삼오늘을 했는데, 그러니까 오늘의 말씀을 붙잡았는데 정확한 나의 말씀으로 적용되어서 붙잡혀 있지 않다라는 증거가 뭐냐면, 삼오늘을 했어도 어, 말씀이 나를 지배하고 말씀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결국 내 삶을 들여다보면 전혀 전도와 상관없고 복음과 상관없는 삼, 육, 십일에 있다라는 거. 그게 조금 뒤집, 뒤집어 생각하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반대로 오늘 기도처 말씀처럼 진짜 말씀 적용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결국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정확한 말씀을 붙잡기 위해서는 편집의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반드시 그냥 쓱 보고 어 이거 이게 아니라 편집이라는 그런 시간을 내가 따로의 시간을 갖고 그게 한 단어든 한 줄이든 그런 시간을 갖고 묵상을 하게 되면 정확하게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붙잡힌다라는 거. <clears throat> 저는 어쨌든 그 말씀이 좀 이렇게 서론에서 좀 많이 부딪혀왔고 결국은 이렇게 나의 오늘, 나의 오늘이란 이 삶이 회복되어지는 게 그러니까 말씀, 기도, 전도가 그렇고 성삼위 하나님이잖아요. 이 성삼위 하나님이 실제 나의 주인 되셔서 내가 이 성삼위 하나님이 실제 나와 함께하는 함께의 삶을 오늘이란 나의 이 하루 속에서 인도받는 게 그게 에덴 아니겠어요? 네. 진짜 아담이 누렸던 그 에덴의, 에덴의 이십사 아니겠나. 네, 그런 좀 마음이 어, 좀 왔습니다. 이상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세계 현장의 역사에 주옵소서. 오늘 이 축복을 누리는 천지개벽에 사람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